자, 전호나물 이제 팔팔 끓는 물에 데쳐서 무치면 되고, 고들빼기 데쳐서 얘도 무치고, 조 명이나물 첫 수확 막 쥐어 뜯었어요. <laughs> 달래는 열심히 다듬고 있습니다. 쫄병. <laughs> 자, 요것은 약이야, 약, 약. 물 끓었습니까? 물 끓는데 네. 빨리 데치. 자, 왕 고들빼기. 고들빼기가 이건 왕 고들빼기랍니다. 여긴 강원도라서 아직 이 꽃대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아주 아직까지 아휴, 땅을 깊이 덮어야 된다. <laughs> 자, 이것도 고들빼기, 얘도 고들빼기. 짠, 또 고들빼기예요. 고들빼기. 오늘 저녁에 얘네들을 팔팔 끓는 물에 살짝만 데쳐서 고추장 넣고 들기름 넣고 마늘 넣고 조물조물조물조물 묻혀서 맛나게 우리 사랑하는 아우들하고 맛나게 먹어야 되겠죠. 음. 자, 우리가 농사 푸짐하지요? 고들빼기, 요것은 명이나물, 요것은 달래. 다라니로 하나. <laughs> 민들레, 요것은 민들레. 음흠. 민들레도 고들빼기하고 같이 데쳐서 무칠 거예요. 달래, 냉이, 요것은 냉이에요. 달래, 냉이, 씀바귀, 나물 캐오자. 하하.